지금 육십 넘은 거 나이 든 거 아니거든요. 어, 팔십 되신 분이요, 저희들 보면 이래요. 얼라야 얼라, 그 나이만 되면 좋겠다. 그렇기 때문에 나이 때문에 이런 생각은 버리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내들은 큰 걸 원하는 게 아니다. 예를 들어서 여보 나 오늘 변한 거 없어 이러면 변했기 때문에 물어본 거잖아요. 그럼 뭐가 변했을까 얼른 생각하고, 아 어쩐지 불 하나 더 켰는 줄 알았다 이렇게 얘기하세요. <laughs> 인간관계는 약간 손해본 듯이 해야 인간관계가 유지되거든요. 대우받으려고 하고 만나면 충고질하고 이러면요, 어느 누구도 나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도 친구관계를 정리를 했거든요. 친구는 세 종류가 있답니다. 첫 번째, 음식과 같아서 꼭 필요한 친구. 두 번째, 약과 같아서 가끔 필요한 친구. 세 번째, 질병과 같아서 피해야 할 친구래요. 저는 일단 친구들 연락을 끄는 친구 중에 대부분요, 부정적이거나 남 흉보거나 매사에 의욕을 다 잃은 친구들은 제가 연락을 안 해요. 너 요즘 어떻게 지내? 잘 지내. 네 남편 어때? 건강해. 니네들 어때? 행복해. 이러면 되는데요. 징징징징 거리면 그 에너지가 나한테도 전염이 되거든요. 또 제가 팩을 매일매일 딱 퇴근해서 들어가면 팩부터 하거든요. 늙으면 나만 손해, 늙으면 나만 손해서 팩을 붙여요. 효과가 있던 없던 저는 있다고 생각하고 붙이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걸 플라시보 효과라고 하는데요. 뭐든지 좋다고 생각하면 좋은 결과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팩을 십오 분씩 매일매일 붙이는데 그런 부정적인 친구는 야 그렇게 했는데도 그 모양이냐 <laughs> 이런 애 있어요. 이런 친구도 안 만나는 거예요. 우리가 행복하게 살려면 일단은 행복하게 사는 친구들과 어울려야 됩니다. 내가 재밌게 살려면 재밌는 친구들하고 어울려야 돼요. 그중에 중심은 제가 있습니다. 전 누구를 만나든지 좀 재미있거든요. 제 이야기는 어떻게 너는 일상이 다 에피소드냐, 완전 코믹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저는 말을 좀 재밌게 하는 편이에요. 재밌는 에피소드를 잡지에 기고를 해갖고 제가 상품도 타고 이랬어요. 그러니까 저는 잠시도 가만히 있지 않고 내가 뭔가를 할까, 어디에 내가 필요할까를 늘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나는 쓸모가 없다든가 난 사는 게 너무 지루해요 이런 분들은 내가 뭔가를 할 수 있는 거를 꼭 찾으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사실 지금 육십 넘은 거 그렇게 나이 든 거 아니거든요. 지금요 팔십 넘은 분들도 육십 같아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나이 때문에 이런 생각은 버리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 팔십 되신 분이요, 저희들 보면 이래요. 얼라야 얼라, 그 나이만 되면 좋겠다 막 이렇게 얘기하시거든요. 이십 노인이 있는가 하면 팔십 청춘이 있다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나는 청춘이야 이렇게 생각하면서 아침에 딱 일어나시면 내 인생의 전성기는 오늘부터 시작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하루를 멋지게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왜 우리 백 년 사는 거 쉬운 일 아니거든요.
그런데 가장 소중한 게 바로 지금입니다. 지금. 지나간 건 이미 떠나간 거고요. 내일은 내일 올 거기 때문에 현재 가장 중요하다는 거죠. 이 세상에 가장 소중한 금, 황금, 지금, 소금. 그래서 남편이요, 아내에게 문자를 보냈어요. 자기야, 자기가 알고 있는 금 세 개가 뭐야 하고 띡 보냈더니요, 문자가 띡 왔어요. 현금, 지금, 입금 이렇게 온 거예요. <laughs> 그런데 이게 만약에 미수금, 지금, 입금이면 못 받는 돈을 받았으니까 기분 좋겠죠. 공돈처럼. 또 비상금, 지금, 입금이면 남편이 나를 위해서 비상금 입금시켜줬으면 기분 좋겠죠. 그런데 이게 만약에 퇴직금, 방금, 입금이면 지금 퇴직을 했다는 거니까 가슴 철렁 내려앉겠죠. 우리가 생각에 따라서 천국도 갈 수 있고 지옥도 갈 수 있습니다. 이왕이면 우리가 기분 좋게 재밌게 이렇게 사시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아유 내 주제 내 팔자 이러는데요. 뭐 내 주제가 어때서요? 또 이 나이에 이 나이가 어때요? 이 나이가 아니라 내 나이가 어때서 이 노래도 있잖아요. 내 나이가 뭐 어때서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각 요즘은 평생교육 시대잖아요. 어디에는 할머니들에게 동화구연을 가르쳐서 유치원에 자원봉사로 파견하는 데도 있어요. 제가 거기 마지막 날 가서 마지막 특강을 했는데요. 보니까 육십오 세 이상 칠십 대신 분들이 유치원에서 아이들에게 동화구연을 해주는데 너무너무 행복하대요. 며느리가 손주 안 보여주는데 남의 손주라도 보니까 너무 기분이 좋대요. 또 내 직접적인 손주가 아니니까 책임도 많지가 않잖아요. 그러니까 애들 막 즐겁게. 또 그 중에서 또 어떤 분은 복화술을 배워갖고 옛날에 옛날에 누가 살았는데요. 이 입모양을 티도 안 내면서 인형 속에다 손 넣고 옛날에 옛날에 누가 살았는데요 막 이러면서 하니까 애들이 너무 신기한데요. 또 그 중에 어떤 분은 마술을 배워서 옛날에 옛날에 팡 막 옛날에 옛날에 팡 이러니까 애들이 아침만 되면 엄마 나 빨리 유치원 갈래요 막 이런데요. 그러니까 그만큼 그분은 자원봉사지만 자기의 역할을 찾은 거죠. 또 어디에는요, 게이트볼 강사로 유치원에서 활동하시는 분이 계신데 그분이 하시는 얘기가 젊었을 때 게이트볼을 열심히 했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지금 자원봉사로 아이들에게 유치원에서 가르치고 있다고 하십니다. 그러니까 뭔가 꺼리가 있어야 되니까 꺼리를 우리가 준비를 하고 배우는 겁니다. 저는 배움을 손에서 놓는 순간 노화가 시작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늘 배우고 배우면서 만나는 친구들이 얼마나 더 좋은지 몰라요. 우리가 놀면서 만난 친구보다는 배우면서 만난 친구들이 최고입니다. 그래서 서로 소통하고, 야 나는 이런 걸 하는데 너가 잘하는 건 뭐냐 이렇게 소통하고 이러면요, 그분들 얼굴에 벌써 활기가 있어 보여요. 네, 이제 많은 분들이 인간관계가 안 된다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인간관계에서 가장 기본은 아내와의 관계예요. 일단 부부와의 관계가 좋아야 우리가 인생 이막을 행복하게 보낼 수 있거든요. 그런데 제가 남편들에게 하는 얘기가 아내에게 공감을 수시로 잘해줘라. 아내들은 큰 걸 원하는 게 아니다. 예를 들어서 여보 나 오늘 변한 거 없어? 이러면 변했기 때문에 물어본 거잖아요. 그럼 뭐가 변했을까 얼른 생각하고 아 어쩐지 불 하나 더 켰는 줄 알았다 이렇게 얘기하세요. <laughs> 아내가 남편 딱 들어오면 자기야 여기 김 묻었네? 김? 어 잘생김. 자기는 볼수록 잘생겼어 이러면요. 아 남들이 뭐란 건 뭐 상관있어요. 내가 내 남편 예 잘생기게 봤다는데 여보 나 뒷집하고 싸웠어 이러면요. 아 싸웠구나 편을 들어달라는 건데 야 네 성격이 여태 안 싸운 게 이상하다 했다. 너 때문에 이 동네에 살 수가 없다. 이렇게 얘기하면 영원한 남의 편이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인간관계의 가장 기본은 부부관계예요. 부부가 행복하게 보내야 또 우리 인생이 막도 행복하고요. 엄마 옆에 아빠가 있어야 자식들이 엄마를 더 존중해 준대요. 그러니까 엄마를 더 존중해 주고 그러기 위해서라도 옆에 또 아빠 있으면 부부가 서로 상대방이 불쌍해 보이면요 절대로 헤어질 수가 없대요. 불타는 애정보다는 측은지심이 더 부부가 헤어지기 어렵답니다. 또요 잘 때 이렇게 자는 거 뒷모습 봐봐요. 얼마나 측은한지. 키도 작은데 또 돌돌 말고 자요. 그럼 요만해요. <laughs> 그러면 더 불쌍해 보여요. 어느 부인은 아유 왜 이렇게 그냥 밥 먹을 때 쩝쩝거리는지 모르겠어요 이러는데요. 남편한테 왜 이렇게 쩝쩝거려 이랬더니 나 원래 쩝쩝거렸는데 이랬대요. 그러니까 안 보이던 게 이제 보이기 시작하는 거죠. 그런데 나이가 들면 침이 말라서 자꾸 쩝쩝 소리가 난다고 합니다. 나이가 먹으면 남편만 나이를 먹나요? 나도 먹잖아요. 상대방을 안쓰럽게 보는 거예요. 너도 나 만나서 고생했고 당신도 나 만나서 처자식 먹여 사느라고 애썼어. 이렇게 생각하면요 정말 부부가 애틋한 마음 들 것 같아요. 같이 나이가 들고 같이 또 이제 손잡고 산에 오르고. 그래서 저는 노부부가 손잡고 다니는 모습 보면 이게 한 장의 그림 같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가 백 년 사는 것도 쉽지 않은데 이왕이면 하하호호 즐겁게 사시는 거예요. 웃을 거리가 있어야 웃죠. 웃을 거리를 일부러 찾는 거예요. 일부러. 이제 아이가 물을 마시려고 하는데 거기서 딱 써놨어요. 물은 셀프입니다. 이렇게 써놨어요. 그랬더니 이 아이가 깜짝 놀라면서 아니에요. 물은 워터예요. 이런 거예요. 이런 아이 같은 순수함을 잃어가면서 우리 어른들은 웃음을 잃어가는 거거든요. 네, 우리 어렸을 때 고등학교 다닐 때 예, 무슨 개똥만 굴러가도 막 웃음이 나오는 시기다 이랬는데요. 가만히 있는 개똥이 굴러가는데 우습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제가 친구하고 막 제가 자면서 깔깔거리고 막 웃었어요. 그때가 열아홉 살 때인데요. 막 웃었더니 옆에 있는 아저씨가 아가씨 저도 같이 웃어요 이러는 거예요. 세상의 모든 다 짐을 진 표정으로 아가씨 저도 좀, 저도 좀 같이 웃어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웃은 이유를 막 얘기했더니 그분이 그게 그렇게 웃겼어요 <laughs> 이러는 거예요. <laughs> 저는 우리는 그분의 그 말 때문에 어이없어서 더 깔깔거리고 웃었는데, 나이가 들면 웃을 일이 있어요 웃지, 이런 분들에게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우리가 이제 나이가 들면서 삶의 애환이라든가 고뇌도 많이 겪고 사는 게 힘들다고 느끼고 지금 당장 먹고 사는 게 걱정인데 웃음이 나오겠습니까? 이게 순수성을 점점 잃어가고 또 상상력이 없어지면서 우리가 웃음을 잃어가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 들어요. 아이들에게 질문합니다. 눈이 녹으면 뭐가 될까요? 이렇게 질문하면요, 어른들은 물이 되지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근데 아이들은 봄이 돼요 이렇게 얘기해요. 그게 아이들과 어른들의 차이라고 봅니다. 순수성을 저희가 점점 잃어가는 거죠. 우리는 매사에 따지고 그게 왜 그래 이러는데 아이들은 자기가 보는 그대로 얘기를 하거든요. 아이들에게 질문했어요. 할머니 생신 때 드릴 카드를 그려보세요 이랬더니요, 어떤 아이가 삼성카드 이렇게 쓴 거예요. 걔는 부모님들이 쓰는 삼성카드를 본 거죠. 또 어른들이 나에게 뭐 과일을 줬다든가 이러면 어떻게 인사해야 되나? 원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걸 예상을 하고 질문하면요, 애들은 뭘 이런 걸 다 이렇게 <laughs> 얘기해요. 우리가 상상을 정말 할 수 없는 대답을 하기도 하는데 그게 아이의 시선이라고 눈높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를 얻기 위해서 하나는 양보를 하거나 포기해야 되는데요. 이런 걸 둘 다 붙들고 본인을 달달 볶는 분들이 있습니다. 저는 본인이 올가맨 그런 데서 스스로가 좀 풀고 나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